Let's get it on to 시작해서 왜 웃어요? 뿅! 뿅! 코빅 나이트클럽 오신 걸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 웨이터 양세바리가 우리 형님 누님들 확실하게 모시겠습니다. Let's go party time. 호 양세바리 양세바리 party party 양세바리 Everybody shake the body. Let's party come on party. 제주도 and 다른 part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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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세바리 워워 shake the body. Let's party come on party. 후아
하! 하!
캡틴 큐.
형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야, 왜 이렇게 다니는 거야?
예. 아, 죄송합니다. 아우, 차가 너무 많이 막히네.
어? 야, 빨리 막내 데리고 와. 어?
예?
시간 없으니까 지금, 어?
막내 데리고 오겠습니다. 막내 어딨어? 아, 진짜.
야, 데리고 와. 시간 확, 시간.
막내 어디, 누굴 갖고 와야 되는 거야?
발로 그냥 확 때려. 야, 마리오 빨리 안 데리고 오냐? 아, 진짜, 씨. 야, 마리오 어떤 상황이니?
어, 지금 떨려서 못하겠답니다. 어떡할까요, 형님?
혹시 막내 하고 싶은 사람 손 한번 들어봐, 그러면.
자, 오늘 내가 막내 잘할 자신 있다. 손 한번 들어봐.
여자 말고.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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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다, 여기.
예?
어. 야, 앞에 모자 쓴 친구를 데리고 와. 아, 나 진짜 시간.
막내 일로 와. 아이, 빨리 와.
어, 지발로 순수하게 나오네? 음. 야, 그나저나 막내가 한 명이야.
긴장해.
한 명은 어디 있어?
그 한 명이 사실 하, 그 지금 이태원에서 출발했는데 차가 많이 막혀가지고.
야, 빨리 오라 그래? 데리고 와, 빨리, 이 자식아.
야, 막내 빨리 와라! 뭐야, 뭐야? 그 막내가 형님보다 더 인기가 많아도 되는 겁니까?
어.
어, 둘이 키는 비슷하네요.
어쨌든, 야, 이 자식들이 지금 장난치러, 이 자식들이 지금 장난치러 왔나?
네. 자, 차려, 차려, 차려. 제, 제 막내 아닙니까?
어? 야, 마리오, 너 나와.
아니. 예.
네가 애들을 관리 못한 거야. 어?
어, 제가요?
내리갈굼 이거 레슬링 내리갈굼 가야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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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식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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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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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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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나 넘어질 뻔했어, 이 자식아. 이 자식이 지금 나 나를 죽일라 그래, 이 자식아.
어, 어,
한번 피했다, 이 자식아, 이 자식이, 이 자식아.
내가 훈련하자. 어우,
어. 내 손 더러운 거 묻히기 싫으니까 너가 애들 내리갈굼해.
어, 어, 아, 놀러 와.
아, 나 진짜 이 자식들이.
이게 진짜 미쳤나? 미쳤나? 어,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어, 이 자식들 건방진 놈들이 이거 혼내켜야 돼, 이 자식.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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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너가, 너가 네 막내 교육시켜, 알았지?
나도 나도 해야 돼.
야, 제대로 해라. 어?
두 배로 해라, 두 배로.
여기 하겠습니다.
너가 이렇게 맷집이 세? 이 자식아, 맷집이 세냐고, 이 자식아.
오.
엉덩이 대 엉덩이 대, 이 자식아. 이 자식아.
자식아, 조심해. 어?
왜, 왜 이렇게 코미디 프로그램이 거친?
검 자식아, 이 자식아, 어디 건방지게 이 자식아, 이 자식아, 이 자식아, 죽을라고 이 자식이, 자식아, 이 자식아.
어, 어, 왜? 어. 어! 다 가짜로 때리는지 아니지? 몇 개는 진짜로 때리는 거 보셨죠?
닥쳐! 이 자식아, 이거. 야, 너희들 그 저기 뭐야 무대에서 막 음악 소리 들리면은 그 말소리가 전달이 안 돼요. 그러면은 행동으로 그 말을 표현할 줄 알아야 되는 거야. 말을 안 취하고, 알았지?
아, 맞죠. 예.
자, 그거 한번 테스트 해볼게.
네.
막내가 문제 내는 겁니까?
어, 그렇지.
일로 와.
자,
자, 준비.
아, 네.
자, 첫 번째는 첫 번째는 속담이야.
어.
뭐야 이 미친놈 이거. 어떻게 저게 저거? 아, 아 그런 느낌이구나.
어, 어.
어.
야, 이 자식이 일반인보다 못하네 이 자식이.
어! 아니, 코빅 왜 이렇게 가족 오락관처럼 바뀌었어? 저 했을 때 이렇게 가족 오락관 같지 않았는데.
아, 그거 안 되지.
허, 예, 허참씨 불러야 되는 거 아닌가요?
나도 나도 약간 오늘 가족들 같네. <laughs> 자, 다음 문제, 다음 문제. 응.
야, 야, 아이씨.
힘들지? 욕하지 마, 욕하지 마, 이 자식아. 욕하지 마, 이 자식아. 욕하지 마.
아, 아, 예, 죄송합니다.
어?
형, 우리 때 이러지 않지 않았습니까?
아, 그럼 약간 몸 동작만 딱딱 맞춰야지.
형님, 우리 때.
등잔 밑이 어둡다.
아! 아! 뭐야?
야, 이런 거 다 하는 거지. 그거를 모르고 이제 까불고 있어, 이 자식이. 죽이려고 이제.
죄송합니다.
어? 자, 이제 우리 큰형님, 브이아이피 형님 오시니까 그때 확실하자고, 알았지?
네.
예, 알겠습니다.
자, 형님 들어오십니다.
형님 오십니다.
야, 양세마리!
아, 형님. 아, 예.
아, 양세마리.
안녕하세요. 고맙습니다, 형님.
아, 좋았어요.
인사해, 구십 도로 인사해.
예, 형님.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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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구십 도로 인사해.
야, 기가 그래.
브이아이피 분들 구십 도로 인사해.
아, 우리 막내들이구나.
네, 새로 왔어요, 형님. 예.
아, thank you. 일로 와, 엉덩이 대. 예? 엉덩이, 엉덩이 대. 자, 이거 보고, 자, 엉덩이 하나, 둘.
어!
<laughs> 아, 형님. 아, 형님.
아니, 이거, 이거 왕따 아닌가요, 지금? 왕따.
뭘 망타, 이 자식아.
지금 한국에 박혀있는 잘못된 문화들 아닌가요?
No no no, 개그는 인정.
야, 야. 야, 근데 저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왜 형님 오늘 그 막내 처음 보셨을 텐데.
어? 아닌데, 쟤 옛날에 그 나이트 같은 데서 술 먹고 막 운전하고, 어?
아, 형님 지난 과거입니다.
어? 에이, 안 그래.
봐주세요, 형님. 열심히 삽니다.
아니야, 아니야.
예.
자숙했나?
자숙도 하고 자수도 하고.
형님, 제가 뭐 감히 자랑한다면 그 우리 막내들이요, 그 형님 프로필을 다 외우고 있습니다.
어? 응. 나에 대해서?
예, 예, 예.
아니야, 안 물어봐도 돼.
아니요, 형님.
<laughs>
다 알고 있어요.
그래?
낱낱이 드러냅니다, 형님. 잠깐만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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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봐.
네.
자식이. 자, 넌 다 알고 있지, 형님? 다 외웠지?
예.
모든 걸 알잖아, 그잖아.
예, 모든 걸 알고 있습니다.
음.
어, 자, 키가 몇 정도 되지?
백팔십칠.
그렇지, 정답.
오, 오.
알죠 형님?
음, 음.
맞죠 형님? 몸무게가 어떻게 되지?
팔십일.
정확해. 형님 맞죠 형님?
음, 그래. 얼마 전까지 팔십일이었지.
그렇지.
어.
좋아하는 여자 스타일.
아무나.
정답.
아, 감사합니다.
대학교 때 사귀었던 여자 있어. 이름이 어떻게 되지?
얘기해도 돼?
어.
아니, 안 되지.
얘기해도 돼?
어, 예. <laughs> 얘기해 맞기 싫으면.
어, 그.
아니, 뭔 소리야?
아, 얘기하면 안 돼? 아, 뭐 어디까지 해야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내가 걔만 사귀었냐?
썸 탄 사람들도 알고 있습니다.
어, 그래. 자, 썸 타는 사람.
아이.
네.
친구는 왜 만났지? 어떻게 만났지?
그 친구는 후배였었는데요.
어.
어, 그 원룸 계단 앞에서.
아이씨. 하지 마!
가만히 있어.
하지 마!
아, 가만히 있으란다.
네.
그만해.
형이 세상.
됐어. 됐어. 너 옛날에 윤기랑 사귄 거 다 얘기하자.
에이, 야, 그, 그 강유미인 줄 알잖아. 저 김유미입니다.
그래, 그래, 아주 정확하게 알고 있네.
네.
어, 자, 형님의 장점 세 가지.
아, 좋은 일을 많이 한다.
좋은 일만 한다. 맞죠, 형님?
음.
네.
많이 하잖아요, 좋은 일.
그리고 키가 크다.
그렇지, 키가 큰 거 맞죠, 형님?
어.
그 부모님께 효도한다.
제가 제일 알고 있어요.
어, 어.
분명 효도한다, 형님. 자, 단점 세 가지.
실은 좋은 일이 이미지 관리다.
그렇지.
네.
맞잖아요, 형님. 형 약간 관종병 있잖아요, 형님. 그죠?
그래, 그래.
네. 부모님께 효도하는 사진을 페북에 올린다.
그렇죠. 형, 그것도 그 관종병 증세 중에 하나인 거 아시죠?
네.
예.
음.
키가 큰 걸 이용해서 여자를 만난다. <laughs>
맞았어, 맞았어. 형님, 봐봐요, 형님. 이렇게 막내들이 형님 정보를 깨끗이 알고 있어요, 형님.
야, 야, 예, 센스가 있네.
아, 그럼요, 형님.
아, 센스 있는 친구야, 그래.
네.
야, 이거 또 분위기도 좋고 그러니까 우리 뭐 게임 같은 거 없냐?
네. 게임이요?
어.
아, 게임, 게임 제가 알고 있습니다.
아, 그래?
네, 다 같이 할 수 있는 게임인데요.
어.
어.
혼자 왔어요, 둘이 왔어요, 셋이 왔어요. 그 게임 아세요? 이걸 음악에 맞춰서 하면 되게 재밌거든요. 예.
오.
그냥? 근데 그런 노래가 어디 있는 거야?
제가 그거 그래서 이번에 사용해서 노래를 만들었거든요.
아, 진짜로?
어.
네네. 한번 들어보실래요?
아니?
한번, 한번 들어보세요. 한번 들어보세요.
야, 자, 징처.
아니? 그냥 여기서 끝낼래.
이게
자, 징처 끝내게. 이거 여기 홍보하러 왔네, 이거. 어?
이거 이거 홍보해 준다며!
홍보하는 거 내 에스엔에스 정도면 됐지.
이거 홍보해 준다며요.
여기서도 또 해줘?
그러면 그래도 그 막내가 그 노래 만들었다고 하니까 그 한번 그거 맞춰서 한번 게임 한번 해보시죠.
어, 그래, 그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네.
아,
이게 은근히 또 재밌고 어려워요.
야, 막내야 같이 게임하자.
그래? 네.
그래, 막내 같이 해가지고.
네.
아, 어려운데.
자, 이, 이, 이쪽부터 간다 이렇게.
그래, 그래, 그래.
어, 어, 앉아 있다가.
앉아 있다가. 알았어. 여기서부터? 어.
자, 자, 뮤직 큐.
혼자 왔어요.
둘이 왔어요.
셋이 왔어요.
셋이 왔어요. 넷이 왔어요.
혼자 왔어요.
아,
셋이 왔어요.
끝났어요. 어렵잖아.
얘, 얘가 올리가.
야.
어?
예? 아 근데 이거 못 하셔서 못 가는 것 같은데
그래.
어.
원래 꽤 가고 한 세 바퀴 네 바퀴 하면 재밌어요.
아니 근데 이거를 근데 술자리에서 하는 거 아니야. 그럼 술 좀 드신 분은 더 못하지.
아니 아니 또
그니까.
근데 이게 또 술 먹으면서 술도 깨고 운동도 되고
그래?
네.
막 그래요. 또 친구들끼리.
알았어 알았어.
네.
내가 증명해줄게.
그래?
내, 내 친구 중에 정말 게임 잘하는 친구 있어.
네.
어, 아 그래요, 형님?
어, 그 친구도 못하면은 이건 안 되는 거야. 어?
어, 그러면 그 친구가 뭐 잘하면은 그 이게 대박 나는
어.
어, 네.
거고 뭐
좋죠, 좋죠.
그렇지.
이게 뭐 그 친구 꼈는데도 뭐 안 되면은 뭐 그거는 뭐 망하는 거네요.
그래.
예,
네, 네, 네.
그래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래.
네.
자, 형님 그럼 형님 친구 뭐 그 테이블 계세요.
어.
야, 형님 데리고 와.
야, 데리고 오겠습니다.
어, 데리고 와라.
아이고, 형님, 안녕하십니까.
게임 잘하는 거?
아 뭐야?
자, 저 형이 게임의 왕이잖아.
아,
아,
어, 저 맞죠?
아, 맞아요.
아 뭐야?
어, 어.
어.
야, 내 친구야.
아 반갑다 반갑 반갑 반갑.
내 친구야, 내 친구야.
게임의 신 지니어스 맞죠?
뭐야? 아 그래. 어, 어, 너 웨이터야?
예, 예.
그럼 궁뎅이 한번 대봐. <laughs>
아!
웨이터가 인사를 안 하고 이씨, 인사 똑바로 해.
안녕하세요.
이
와.
어, 어.
형님이 이제 껴가지고 게임을 두 바퀴 이상 돌면은
네.
그렇지.
어, 정말 방송 다 내보낼 거고 만약에 제발 뭐
아, 씨.
아.
문제가 있다 싶으면은 깔끔하게 접는 걸로.
천재여서 다 알아.
자, 앉, 앉으세요, 앉으세요, 앉으세요,
오케이, 오케이. 야.
아 알지 알지 알지.
앉으세요.
아, 야 내가
오케이.
이게 그래도 두 바퀴는 돌아야 돼 방송
이거 제대로 해줄게.
네.
나가니까
그럼, 그럼.
어, 어, 어.
제대로 하시죠.
오케이.
누구부터요?
자, 여기부터 여기부터.
네.
응.
자, 뮤직 큐!
혼자 안 써요!
어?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실수했어.
아, 아 이거 접어야 돼.
아,
실수했어.
아 이거 접어야 돼.
자,
이거 게임 룰 아세요?
알았어 알았어. 아 그럼 알지. 뭐 혼자 가고 둘이 오고 셋이 오고 나갈 때 유상무처럼 둘이 나가고.
어떻게 하는 거예요?
네.
자,
천재인데.
두, 딱, 딱 두 바퀴 돌면 재밌어요.
자 제대로 제대로 해요. 자, 뮤직 큐!
혼자.
아, 자, 제가
내 노래 지금 Everybody Boogie Now밖에 안 나왔어. 나 노래 홍보 좀 하자.
저, 저 뒤에서 해. 아, 자,
저희 끝에 끝에 해줘,
나도
뒤에서 해, 뒤에서.
끝에.
처음이다, 노래 홍보하는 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자, 뮤직
아,
알았어 알았어 진짜 제대로.
큐!
혼자. 어, 왜? 어, 괜찮아? 어, 다친 거야. 자, 다쳤어.
아 아 아.
아,
나 나 뭐.
다쳤어? 야, 이 게임하다 다쳤어. 이 노래, 야, 이 노래 때문에 사람 죽이는 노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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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괜찮아?
아!
야, 이거 사람 죽이는 노래잖아.
이거 한국의 왕따 문화 아닌가요? 맞죠?
아,
이거 되게 잘못된 문화.
그러면은 원하는 거니까 여기 앞줄만 한번 해보고 그러면은
티비에서 본 적 있어요, 이런 거. 어?
어.
예, 그렇게 하죠.
만약에 성공하면 제가 여기 있는 분들한테 선물 쏠게요.
자, 예.
어!
네.
만약에 실패하면 제가 다 쏠게요.
그러면은
성공하면 십만 원 상당의 선물 각자 보내드릴게요.
여기 다?
네, 다.
여기 전부 다?
육백 개를?
뭐?
그래. 그럼 육천만 원.
육천, 육천? 육천이야, 육천.
육천만 원. 그럼 뭐 실패하는 성공하는 저한테 오만 원씩 주세요.
그러면은 자, 그러면은 이제 하겠습니다. 연습 없이 진짜로.
네, 해볼만 하죠? 근데 인간적으로 딱 두 번 돌기.
네. 뭐가?
기회 딱 두 번. 한 번에 성공하기 힘들어요.
아, 한 번, 두 번.
그렇게, 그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그래.
오케이, 두 번 할게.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그러면 하겠습니다. 뮤직 큐!
육천만 원?
그렇지. 셋이었어요. 넷이었어요. 그렇지. 오, 둘이 왔어요. 혼자.
자,
저기 있는 사람들 이렇게 준비하고 있는 거 알아요? 준비, 준비하고 있다고요.
자 마지막 여기서부터.
마지막, 마지막.
어, 마지막 마지막.
오케이.
어, 그리고 틀리던 맞건 이제 틀리면
마지막 마지막.
알겠습니다.
마무리하는 걸로.
오케이.
자, music cue.
맞아도, 맞아도 문제야.
좋아. 오, 좋아. 혼자. 오, 둘이 왔어요. 혼자 왔어요.
자, 코빅 나이트클럽 다음 주에 뵙게 안녕. Let's get it on 시작했어요. 뿅! 뿅! 코빅 나이트클럽에 오신 걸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 웨이터 양세바리가 우리 형님들 확실하게 모시겠습니다. Let's go party time. 호! 양세바리, 양세바리, body body, 양세바리, everybody shake the body, let's party, come on body, just do and dog body, body body, 양세바리, whoa whoa, shake the body, let's go party, come on body. 아,
아, 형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형님 안녕하십니까? 어, 아이고, 아이고, 왜 그러세요?
아, 대.
예?
야, 야, 막내들 또 어디 있어?
지금 대기 중.
빨리 데리고 와.
예, 알겠습니다.
어, 죽을라고 씨.
막내 데리고 와! 아, 막내, 막내 어디 갔어?
아이.
막내 누구야? 막내 누구야? 막내!
야, 막내!
막내, 막내!
아이, 뭐야? 아이, 빨리 나와. 아이. 아이.
빨리 빨리 체크, 빨리 빨리 의상 입고 와, 빨리 빨리.
야, 빨리 빨리, 야, 빨리 빨리 주탱이 맞기 싫으면. 야, 너희들 요즘 이렇게 늦게 다니는 것도 내가 보니까 말이야, 어?
일로 일로 일로.
체력이 안 돼서 그래, 어? 이거 런닝머신 보여 안 보여 이거?
버텨보고 있습니다. 어! 어이구 깜짝이야.
너희들 체력 단련시키려고 갖고 왔어. 야, 막내 앞으로 나와.
예.
<laughs> 야, 전혀 웨이터스럽지 않게 생겼어. 자, 일 단계 띡. 어. <laughs> 이 단계. <laughs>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 어. 야, 너 앞으로 나와. 나와, 이 자식아. 어? 이 자식 건방지게 올라가, 올라가. 자, 일 단계 띡. 어, 어, 여유 있는데 좋아. 어, 이 자식 봐라. 어, 이 단계. 삼, 사.
어, 야, 야, 지금, 어, 씨, 뭐야, 어, 씨, 봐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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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오케이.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대단한 친구구만. 어, 좋았어. 야, 너희들 그 손님들 그 발레 파킹할 때 밖에서 그냥 이렇게 파킹하면은 그게 말이 안 되는 거야.
예.
나이트 웨이터들은 말이야 신나게 파킹해야 된다고.
아, 파킹을 신나게 어떻게 해요?
그래야지, 그래야지 다른 손님들이 야, 저기 나이트 정말 재밌는 곳이구나 하고 오는 거야. 알겠어? 너 해봐.
너부터 신나게, 최대한 신나게 해라.
자, music cue.
우와, 오케이. 어디로 갈까?
후진 후진.
후진 가겠다. 후진 가자. 후진.
아, 자식. 이럴 줄 알고 이렇게 하나 새 걸. 어, 왜 너 꼬인 것처럼 행동하냐?
일로 와, 일로 와.
자, 다음. 자, music.
어!
Music cue.
오! 이야, 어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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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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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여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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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길로. 오케이, 오케이.
후진하세요!
후진할게요, 후진할게요, 후진할게요. 어떻게 갈까? 일로 갈까? 더 가, 더 가, 더 가, 더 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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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이 자식 봐라.
와.
야, 좋았어. 이 자식 봐라. 야. 그래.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고. 네. 자, 다음. 야, 요즘 그 나이트에서 그 건달들이 막 와가지고 손님들한테 깽판 치고 난리가 나는 말이야. 어? 근데 이게 말이지 말이야. 그 건달들이 시비 걸기 전에 강한 느낌을 보여주면은 이 웨이터들한테 시비를 안 걸어요. 자, 일단 가장 중요한 게 뭐야? 딱 맞았다. 그러면은 눈싸움. 눈싸움이 가장 중요한 거야. 이렇게 봐. 야, 봐봐.
어이, 잘해, 눈싸움.
이리 서봐.
네가 이겨.
자, 이렇게 있다가 어? 자, 내가 건달이라 생각하고, 자, 건달 있다가 딱 시비 붙었다.
예?
어! 어, 야, 씨, 이 자식이 봐. 어, 저 자신 있는데. 어, 야, 씨. 야, 너 앞으로 나와. 야, 눈싸움한다. 야, 이렇게 있다가 건달이 갑자기 싹 쳐다봤다.
쳐다봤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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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만, 그만.
아, 그만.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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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괜찮으세요?
꼬집었다고. 자, 그리고 어?
일로 뭐야? 예.
내가 맷집이 강하다는 거 알려줘야 돼.
그걸 어떻게 보여줘요?
야, 갖고 와, 갖고 와.
아, 아 진짜로요? 아, 형 이거만은 안 올 줄 알았는데. 아, 참.
야, 봐봐. 이런 거 딱 때려도 안 아픈 척, 어? 맷집으로 버티는 거야. 야, 해. 아, 쳐, 쳐, 이 자식아, 쳐.
진짜 때려도 돼요?
아!
어? 안 아파요?
안 아픈데?
오!
자, 아니야, 됐어?
한 번 더 할까요?
됐어, 됐어. 야, 이런 것도 그냥 빡!
어! 야, 멋있습니다.
아무렇지 않아? 봤지? 이렇게 강한 느낌을 보여주는 거야.
왜 떨어요?
어? 뭐가?
안 아파요?
아니, 괜찮아. 자, 너 해봐. 자, 야, 우리가 때리면 욕 먹으니까 야, 너가 해.
너 한 대, 너 한 대야.
자, 잘 버티면 돼. 어, 괜찮아. 괜찮아. 안 죽어, 안 죽어. 자, 버텨. 그냥 센 척 하는 거야. 그냥 깡이야, 깡. 그냥. 어?
갑니다.
자, 괜찮지? 안 아프지?
어, 어, 어.
안 아프지? 안 아프잖아. <laughs> 그렇지. 어? 힘 줘, 힘 줘. 괜찮아. 힘 줘. 괜찮아. 한 번에 그냥.
잠시만, 잠시만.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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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덜 아프니까 이쪽이. 이쪽, 이쪽 때려. 자, 괜찮아, 괜찮아. 아! 야, 강력해. 야, 야, 바로 그냥 얼굴 머리 깨버려. 야, 깨버려, 깨버려. 야, 야, 깨버려, 깨버려. 야, 야, 안 아파. 야, 야.
어, 어, 어.
어, 어. 어, 더해, 더해. 해, 계속해. 여기 많아, 여기 많아, 여기. 많아, 많아, 여기.
많아, 많아.
많아, 많아. 해, 다 해. 다, 야, 다 버버려, 버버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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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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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다 버, 씨. 해, 해. 아, 좋아, 좋아. 자. 아, 자, 야, 치워, 치워.
형님 올게요.
아, 양세바리! 아,
아, 브로고 형님.
양세바리!
네, 형님.
야, 뭐 난리야 이렇게.
아, 아니, 아니요. 저기 이벤트 잠깐 있었어가지고.
어? 그래?
네, 형님.
야, 씨, 막내들이구나.
네.
어, 난리다.
야. 형님, 잠깐 기다리세요, 형님.
아이고, 뭐 다 부셔지고 난리냐 이렇게.
야. <laughs> 야, 잘 들어.
아이고, 어,
어? 맨날 술만 먹으니까 안주를 그냥 몰래 몰래 먹으라고 알았지? 형님, 저기 뭐, 저기 안주 뭐 갖다 드릴까요?
어. 아, 됐어, 나 안주 없어도 돼. 나 술만 먹어.
아이, 안주 갖다 드릴게요, 형님. 뭐 수박, 수박 좋아하시죠?
아, 그럼 저 아니, 나 레몬, 레몬, 레몬.
수박. 뭐? 예? 레몬이요?
어, 나 레몬이 좋더라고.
자, 레몬, 레몬, 레몬 하나 갖다 드릴게요.
와,
레몬,
레몬, 레몬,
레몬
레몬.
이렇게 레몬,
알았어.
좋아.
레몬. 자, 여기 레몬 있습니다.
자, 야, 야, 너가 갖다 드려.
아이,
너가.
갖다 줘. 야, 이거 몰래 다 먹어라, 알았지?
아이 좋다, 좋아. 아이 막내야, 일로 앉아. 새로 왔으니까. 어, 야, 한잔해. 그렇지. 아, 나 진짜. 아, 나 하루 종일 일하고 왔더니 피곤하다. 아, 나 이제 어깨도 많이 아프고. 아, 아, 나 어깨도 많이 아프고. 씨.
먹으라고, 먹으라고.
그래? 아, 이거 일단 한잔해.
음.
어, 야, 이름이 뭐니? 어? 뭐라고? 아, 그래? 일은 할만해?
최고, 최고입니다.
아, 그래, 야, 한잔해, 한잔해. 야, 음, 아, 다시 불러봐 좀 더. 아, 아, 아이 좋다. 아이 좋아. 아우 시원해.
형님, 괜찮으세요, 형님?
너, 너 좋지? 어?
괜찮으세요?
아, 좋아.
어, 아니, 막내 잠깐 화장실 가보낼게요, 형님.
아, 그래? 어.
아유, 아, 안주 그때 다 드셨네. 아이.
아, 내가 레몬 너무 좋아해.
맛있게 드셨죠?
아이 그럼.
어디 레몬 더 갖다 드릴까요?
어?
레몬 더 갖다 드려요?
아이 됐어 됐어. 어?
네, 그럼 뭐 어떤 거 갖다 드릴까요?
레몬?
네.
아이 됐어.
그러면요.
어?
그러면요.
아이 됐어.
예?
뭘 더 먹으라고.
뭐 안주 하나 더 드실 거 아니었어요?
아이 그래, 알았어 알았어. 어, 갖다 줘.
뭐 드실 건데요? 예? 괜히 지 대사 까먹었으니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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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이 약하잖아. 와, 술이 약해가지고 그래.
네, 뭐 말씀하세요 저한테.
술이 약해서 어이 그거
마시멜로요?
어 그래.
아, 마시멜로 가져다 드릴까요?
입이 좀 시큼시큼하니까 나 달달한 게 먹고 싶어.
아, 알겠습니다. 야, 야
그래.
자, 마시멜로
마시멜로 갖고 와요.
아유.
아,
하겠습니다. 야,
아, 네. 야, 갖다 드려.
아유.
자, 네, 자, 왔습니다.
어.
아, 네, 막내 형님.
어. 아이 막내야. 좋았어. 그래 자. 아. 아 요새 술만 먹으면 죽겠어 아주.
야, 먹고 마시멜로 써버려.
아 그냥 뭐.
입에다 입에다.
다 숨겨놔버려 입에다가.
아 진짜 피곤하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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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인생이 잘 안 풀려.
안 보이지? 더 더 더 더 더 더 더 더.
맨날 욕만 먹고 그냥
좀만 더 좀만 더.
쉽지가 않다.
좀만 더 좀만 더.
아 막내야. 야, 너 안 좋은 일 있니? 입이 바짝 나왔네. 너 이따 뭐 싸울 거야? 왜 마우스피스를 끼고 있어? 어?
야, 가서 도와줘.
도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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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줘
아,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 둘이 다 없애 둘이 다 없애.
직원들도 말썽이고 다 말썽이에요. 아, 아, 목 아파. 아, 스트레스 받아. 아, 힘들어. 아,
아이고 형님, 저기 뭐 또 금방 다 드셨네 형님. 아이.
야,
음, 잘 일어나 있어요 형님.
야,
아, 많이 드셨네.
야, 쟤는 뭐냐?
네.
저 이빨 같다, 되게. 어?
아니, 저 계산을 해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 어.
아, 오늘 많이 드셔가지고 예, 알겠습니다.
아이, 그럼 계산해야지. 어. 뭐야 이거? 야, 이백칠십만 원?
네.
야, 마시멜로하고 레몬 먹는데 무슨 이백칠십만 원이 나와?
예. 마시멜로가 백오십만 원, 레몬이 백만 원, 술 이십만 원 이렇게 해서.
어. 야, 이거 안 되겠네 이거. 내가 아무리 만만해 보여도 어? 나 이거 뜯어먹으려고 이것들이. 야, 그렇게 쉬워 보여 내가?
아, 그게 아니라 계산해 주시고 뭐 쉬워
야, 이거 안 되겠네. 이거 장사 못하게 해야지.
뭘 장사 못하게 형님.
어? 너 동생들 불러가지고 내가 이거 다 망하게 한다.
뭐 동생들이 맨날 혼자 다니시면서.
야, <laughs> 이게 안 되겠네. 얘들아, 나 이것들이 아주 그냥 씨. 니들 나 혼자 다니는 줄 알지?
어이.
아,
일로 와. 다 죽었어.
아, 예, 어, 어떡합니까
어? 일로
야, 야,
형님?
와, 일로 와.
야, 들어가 있어.
여보로 와.
혼자 괜찮으시겠어요?
나, 아, 가, 들어가 있어.
아, 도망 도망 도망가자 빨리 빨리.
당신 뭐 하시는 거야 지금?
뭘 뭐해? 동생아, 처리해라.
아, 내가 이거 안 하려고 그랬는데 진짜 이씨. 자식이 지금 아, 어, 자식이 지금 장난하나?
야,
지금 만만해요? 아, 나 진짜 진짜 세게 눌렀어.
뭘 만만해.
죽을라 그래.
야, 기절해.
아, 나 진짜 죽을 뻔했네. 이씨.
야, 야, 기절해놓고 이렇게 당당해.
아이씨. 아, 그냥 얼굴 까버릴까 보다. 야, 야, 얘들아 나와!
어? 야,
자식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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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우습다 우스워. 아,
자, 가 가. 본때 보여줘.
뭐야? 뭐야? 어? 뭐야 이거?
보여줘, 보여줘, 무덤, 무덤 보여줘.
뭐야?
야, 야, 눈싸움이야, 눈싸움, 눈싸움이야, 눈싸움.
싸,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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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야, 씨.
어이씨.
형님 계산해 주실 거예요?
어?
계산해 주세요.
계산할게. 좋게 끝내자.
그러면은 다음 주에 봐요.
그래.